오늘의 인문학 수업 김주영 작가와 함께합니다. 카카오 채널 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향기롭게 늙어가는 사람의 자세와 태도. 나이가 들며 가장 향기롭게 늙는다는 건 무엇일까? 일상에서 다른 무엇보다 지적인 시간을 함께한다면 늙고 노화해가는 신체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보다 기품 있는 자신의 모습을 지키며 살게 된다. 익숙해지고 사는 날이 짧을 것 같은 오늘, 꼭 해야 하는 일과 생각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는 힘을 갖게 될 테니까. 전두엽의 기능이 저하되고 생각하는 것이 단순해지고 자식과 주변 사람들에게서 도태한다는 상실감에 빠지다 보면 우울과 상실이라는 검은 그림자가 찾아와 자신을 물들이려 덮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을 꼭 찾아 실천하라. 살아있는 인문과 지성을 자신에게 선물하고 죽는 날까지 함께 먼 길을 떠날 수 있다면 삶에 놓인 고통과 죽음 앞에서도 결코 나약하거나 두렵지 않은 순간을 준비하며 사는 법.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이유이자 소명을 품은 굳건한 의식이 되기를 힘써야 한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열심히 하는 사람 뒷다리는 잡지 마라. 바뀌고 싶은 사람만 바뀌어라. 많이 바뀔 사람은 많이 바뀌어서 많이 기여해라. 적게 밖에 못 바뀔 사람은 적게 바뀌어서 적게 기여해라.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절대 잡지 마라. 변화가 빠르거나 더디거나 혹은 휴식이 필요하거나 다 개인차가 있다는 거 인정한다. 다만 뒷다리는 잡지 마라. 바뀌려고 노력하는 사람 부정하고 시기 질투하는 행위들과 노력 없이 묻어가는 것도 마찬가지다. 그러면 다 망하게 된다. 분명히 말한다. 개인차는 있지만 뒷다리는 잡지 마라. 기업인 고 이건희 회장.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못된 행동과 나쁜 말을 하는 아이를 바꾸는 부모의 말. 아이들은 올바른 행동으로 부모의 주목을 받지 못하면 다음에는 그릇된 행동으로 부모의 주목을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정말 무서운 사실입니다. 세상에 처음부터 못된 행동과 나쁜 언어를 쓰는 아이는 없어요. 아이가 보여주고 싶었던 온갖 좋은 마음을 부모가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이는 그릇된 행동이라는 다른 시도를 통해 관심을 받고 싶었을 뿐입니다. 아이에게는 그저 새로운 시도일 뿐 그게 나쁜 것인지도 제대로 알지 못하죠. 그러므로 아이가 못된 행동과 나쁜 언어를 사용할 때는 그 모습 자체를 혼내기보다는 아름다운 언어와 좋은 행동을 할 때 놓치지 않고 발견해서 칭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방식의 표현을 꼭 기억해서 적절한 순간 아이에게 들려주세요. 와, 지금 그 말 정말 예쁜 표현이네. 이번에 네가 보여준 행동 참 근사했어. 좋은 이야기를 들으니 마음도 예뻐진다. 네가 있어서 엄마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앞으로도 우리 좋은 마음 나누며 지내자. 나쁜 것을 지적하면 아이는 계속 나쁜 것을 지속하지만 좋은 것을 발견해서 격려하면 반복해서 좋은 것을 하려고 노력하니까요. 그러니 더 사랑해주세요. 사랑의 기쁨을 아이가 느끼며 올바른 방식으로 주목받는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말이죠. 자녀교육 부모 김종원, 김종원 작가, 인문학 언어, 문해력, 행동 정서, 좋은 마음을 자주 표현하기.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결점을 갖고 살아갈 용기를 낼 것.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안정은 완벽한 상태에서 찾아오는 선물이 아니다. 완벽한 사랑, 완벽한 준비, 또 완벽한 관계와 능력을 추구하면 오히려 평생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없다. 그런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마음의 안정은 완벽한 어느 지점이 아니라 현재의 자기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인정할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선물이다. 그래서 언제나 현재가 당신의 선물이며 결점을 극복한 당신이 아니라 결점을 갖고 살 용기를 낸 오늘의 당신이 가장 행복한 것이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십이월 육일. 부모가 아이를 이끌 때 자주 길을 잃고 아픈 이유는 힘껏 노력하기 때문이다.
아프고 힘들어도 멈추지 않도록 자신을 믿어보라. 사랑하는 사람은 멈추지 않는다.